네, 안녕하세요. 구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거실에서 찍, 아, 지금 베란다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조금 지저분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알파 오메가에서 산 물품 후기를 올릴 건데요. 일단은 이 필통 안에 다 넣어놨어요. 이렇게 이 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것인데요. 아, 안되겠다. 다른 걸로 좀 소개해드릴게요. 이건데요. 이거 여러분 모두 볼펜이라 생각하실 텐데 위에 거 이렇게 누르면 이게 보시면 연필이에요. 보이시죠? 연필. 이게 되게 편리하더라고요. 연필이어서 이거 두 개를 샀고요. 다음은 이제 방금 그거 연필, 연필 심, 심 꼭 열면 이렇게 두꺼운 시, 심들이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은 깍지, 그 뭐지? 연필 깍지를 샀어요. 이거 세 개보다 더 많고요. 이제 제가 이거는 사인펜인데 형광 사인펜. 이게 색연필 대신 이걸로 샀고요. 다음에 샤프, 샤프 뒤에 지우개 있고요. 이 샤프가 되게 좋, 좋을 것 같아요. 분홍색 샤프와 그리고 자, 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다 부러지고, 자, 땡땡무늬 자와 이렇게 다 소개했는데 이게 빨리 끝나 지금. 아, 그 다음 또 물품이 하나 더 있는데 기다, 잠시만요. 시끄러운 소리 안 들어요. 이 필통입니다. 어, 이 키티는, 이 키티 그림은 이상하다고, 약간 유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저한테도 조금 <laughs> 유치합니다. 필통과 다른 샤프들, 자, 이런 것들을 다 구매를 했어요. 음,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